다음은 건설관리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정만수 건설관리과장님은 나오셔서 소관 업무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건설관리과장 정만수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업무계획 청취 특별위원회 안정열 위원장님과 여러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설관리과 2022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3쪽입니다. 소규모 농촌지역 개발사업 추진입니다. 주민생활과 밀접한 소규모 주민수건사업으로 마을 안길, 배수로, 소개랑 등을 정비하여 주민들의 이용 편익을 증진하고 불편사항을 해소하고자 공도읍 합성천 도로정비 공사 등 98건에 대하여 2022년 3월 착공, 2022년 5월 영농기 이전의 준공 계획입니다. 다음은 4쪽입니다. 기후변화 선제적 대응을 위한 저수지 안전관리 강화입니다. 최근 예상치 못한 기후변화에 대비하여 선제적 대응을 위한 저수지 안전관리 강화와 중점관리 대상 저수지를 상시 모니터링하여 재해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총사업비 29억 9천만 원으로 저수지 정기점검 및 정밀 안전진단을 실시하고 CCTV 설치, ICT 재해예방 통합 시스템을 구축, 농업기반시설을 정비코자 합니다. 다음은 6쪽 하천 및 소하천 둔치공원 유지관리입니다. 총사업비 12억 6,156만 4천 원으로 관내 안성천, 금석천, 당왕천, 천미천, 승주천의 둔치공원 시설물에 대하여 연중 유지관리와 제초 및 잡목 제거를 연 4회 실시하여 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쾌적한 친수공간 제공과 둔치공원 유지관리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7쪽 소하천 소규모 정비사업으로 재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안전한 하천 환경을 조성하고자 읍면동에서 건의된 소하천 정비사업과 하도 준설 및 잡목 제거 등 유지관리 사업에 총사업비 25억 2,420만 원으로 3월 공사 착공, 6월 준공 계획입니다. 다음은 8쪽 지방하천 유지관리 사업 추진입니다. 지방하천 유지관리 사업 추진으로 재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안전한 하천 환경을 조성코자 읍면동에서 건의된 지방하천 유지관리 사업과 지방하천 소규모 준설 사업 등 총 24건의 사업에 대해 10억 원으로 3월 공사 착공, 6월 준공 계획입니다.
다음은 9쪽 하천 친수공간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 추진입니다. 최근 하천 친수공간 조성에 대한 민원 증가와 합리적인 친수공간 조성이 어려운 실정으로 총사업비 5억 원으로 관내 안성천, 승두천, 한천, 금석천, 조령천, 통북천, 청미천, 죽산천 등 국가 및 지방하천 9개소에 대하여 타당성 및 기본계획을 수립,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친수공간을 수립 제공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10쪽 둔치공원 차량 침수 위험 알림 시스템 구축입니다. 집중호우 등으로 관내 둔치 주차장의 침수가 우려될 경우 입차된 차량 차주와 인근 주민에게 침수 위험을 신속히 알려 인적, 물적 재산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총사업비 10억 원으로 안성천 3개소, 청미천 1개소에 우기 이전까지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1쪽 하천 재복구 사업 추진입니다. 2020년 7월 28일에서 8월 11일 발생한 호우 피해 복구 사업 중 죽산 지구단위 종합복구 사업 외 6개소에 대하여 공사 착수와 보상협의가 진행 중에 있으며 통합건설 사업관리 감리용역 추진 현장으로 금년 12월까지 준공 계획입니다. 수해복구 사업 추진에 따른 편입 토지에 대한 반대 민원 등이 제기되고 있으나 토지주에게 재해복구 사업으로 진행되는 사업임을 이해 설득시켜 민원을 해소하고 조속한 시일 내에 재해복구 사업을 추진 완료하겠습니다. 다음은 13쪽 소하천 정비사업 추진입니다. 재해사전 예방을 위해 총 4개소 배태소하천, 용두천, 건지천, 약산천을 계속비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배태소하천은 공사가 60% 진행되었고 금년 12월 준공 계획이며 용두천은 3월 공사 착수 2024년 3월 준공 예정입니다. 건지천, 약산천은 설계 중으로 금년 보상 계획이며 2023년 공사 착수할 계획입니다. 특히 건지천은 환경 영향평가 시 법정 보호종인 금개구리가 발견되어 이주대책 수립 후 추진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건설관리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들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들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잠깐 먼저 할게요. 그럼 준비해 주세요. 그 며칠 전에 내가 어디서 만났는데, 그 우리 하천 저기 그 죽산 종말처리장 있잖아요. 죽산 종말처리장 그 뭐야 그 이제 배수구라 그럴까? 종말처리장 해가지고 이제 배수해서 하천으로 내려오잖아요.
예.
거기가 무슨 확 패어나갔다 그러던데, 그래가지고 나 가보진 않았는데 한 며칠 전에 내가 그 어디서 내가 들었걸랑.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확인해보고 저희가 유지관리비로 보수하겠습니다.
네, 내가 연락처 내 드릴게. 없으시요? 네, 박상순 의원님.
예, 일단 건지소하천 좀 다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건지지 초하천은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추진되는데요. 환경영향평가 했는데 거기 금개구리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금개구리가 이제 이주 대책이 이제 환경청에서 승인이 나야지만 저희가 이제 2단계로 이제 계속 하거든요, 설계를.
네.
근데 지금 이제 금개구리 이주 대책을 지금 용역 발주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선형 관련해 갖고 지구단위계획 변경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거는 이제 그 건지지구가 당초에 이제 건지천이 있었는데 그 지구 단위 계획 수립하면서 이제 아파트 부지를 이제 블럭을 만들면서 이제 그 하천이 지나가니까 그 아파트 부지가 안 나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경기도에서 이제 지구 단위 수립할 때 하천을 유료 변경해서 변경 수립을 해라. 그렇게 조건부로 해서 지구 단위 계획이 수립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예, 애초에 그렇게 돼서 저희가 이제 용역을 추진하는데 지금 이제 거기서 금개구리가 나오는 바람에 지금 용역이 지금 중지돼 있고 그 이주대책 수립 후 하게 돼 있습니다.
아, 애초에. 예, 예, 예. 네. 아, 그 말씀이시군요.
예.
그리고 지금 이번에 하천 기본계획 지금 용역 발주를 했다는 얘기였죠?
하천 기본 계획은 아직 저희 발주 안 했습니다.
아직 발주를 안 하신 건가요?
올해 이제 내년도에 이제 본예산에 수립해서 내년도부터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 내년이요?
예, 내년이에요.
하천 정비 기본계획 검토 및 용역 착공 2022년 4월로 되어 있잖아요.
예? 어디?
아, 9쪽이요? 9쪽 관련해서 지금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친수공간 요거는 저희가 이제 별도로 지금 이제 그 주민들이 친수공간 조성해 달라고 이제 많이 민원을 넣고 건의를 많이 해서요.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국가 및 지방하천 9개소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하천 친수공간 타당성 조사를 해서 기본계획을 수립해서 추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자체 예산을 수립해서 하든지 아니면 이제 그 친수공간 가능시에 대해서 공모사업이나 이런 데 응모를 해서 저희가 사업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기본계획을 수립하는 겁니다.
네, 네. 이게 주로 친수공간 확보에 대해서 지방천이 됐건 어떤 수요들이 주로 들어옵니까?
지금 이제 산책로 위주로 많이 들어와요. 금석천이나 안성천에 이제 잘 돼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승두천 쪽에 이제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요.
승두천.
예, 청미천도 이제 민원이 들어와서 일부 청미천 구간을 했습니다. 공모사업 위주로 해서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하천 계획에서 사실 이제 친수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을 어떻게 볼 것인가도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른데, 사실 이제 법적 기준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제 그 뭐 이제 치수 개념에서 여튼 하천에 대한 접근을 우선적으로 좀 하잖아요. 그리고 일반 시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관련 시설이 됐건 하천 환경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어떤 개선적 측면 이런 것들로 이제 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예, 과거에는 이제 그 친수가 아닌 치수가 목적이었는데요.
네, 네,
지금 이제 많이 하천이 정비되다 보니까 이제 그 고수부지 같은 게 이제 많이 나오니까 그거를 활용해서 주민 접근성이 좋은 곳, 아파트하고 특히 아파트 밀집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저녁에 이제 산책이나 뭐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요구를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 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해서 이제 할 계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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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일반 시민들은 이제 그 친수공간 확보의 의미가 가급적 여튼 내 그 삶의 터전하고 가까이 옆에 있는 천에 그 일상생활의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여튼 그 편의시설, 그 운동시설이 됐든 무슨 시설이 됐든 시설물 위주의 이 그 욕구들이 기본적으로 좀 많이, 많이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애초에 지금 안성천 주변에 지금 운동시설이나 뭐 등등 그 안에 산천을 조성하는 문제나 뭐 그런 것도 처음에 시도할 때도 이제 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여튼 이제 그 치수의 개념, 그 치수의 개념으로 여튼 접근을 하더라도 일단 궁극적으로 시민들이 강이나 천을 여튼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냄새, 수질하고 실질적으로 관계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차주깔로가 됐든 뭐가 됐든 당왕천 자체도 지금 여튼 산책길 조성이라 이런 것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여튼 만들어지긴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설계하실 때 그 산책로 같은 것에 이제 실제로 그 연계성이나 계속성이 더 확보가 돼야 돼요. 가다가 끊기고 그런 설계는 사실상 그 이후에 추가적인 투자를 더 필요로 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에 좀 설계할 때 연속성이 좀 확보될 수 있도록 설계하시는 게 저는 좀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는 그 천에 대한 그 뭔가의 그 계획이 들어갈 때에는 그 하수나 뭐 이런 부분하고도 직접적으로 좀 긴밀하게 좀 소통을 하셔갖고요. 좀 계획이 좀 잡혔으면 하는 좀 생각이 있습니다. 여튼 그 시설물 잔뜩 집어넣는 것도 저는 가급적 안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걸 최소화하면서 친환경적으로 여튼 하천을 개발을 하면서도 시민의 적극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 그것에 있어서 첫 번째로는 하수 차주깔 이러한 그 어떤 친수 공간에 대한 전체적인 설계가 들어갈 때에는 우선적으로 차주깔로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체크나 이런 것도 좀 꼼꼼히 하시고 관련 부서 단위하고 조금 좀 협의하셔서 좀 진행될 수 있도록 좀 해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그 하천 소하천 둔치공원 유지관리에서 그 화장실 포함해갖고 시설물 지금 관리 방법에 대한 거 지금 일부 변경하셨죠, 올해부터?
예, 화장실을 의탁 관리하는 겁니다.
예, 지금 어떻습니까?
예. 지금 의탁 관리하다 보니까 지금 청결하고요. 저희가 또 그 주변도 지금 이제 하천 관리원이 또 6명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도 하고 수시로 저희가 이제 하천도 한번 뭐 민원이 있건 없건 한 번씩 이제 둘러보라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깨끗하게 잘 청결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위탁 업무가 사실 이제 굉장히 많은데 안성시가 이 관리 방식에 있어서는 여튼 시민들 이용자들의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이 우선적으로 좀 고려돼야 되는 것이잖아요.
네.
예, 근데 그만큼 위탁 맡기고 그냥 아무 관심 갖지 않고 그냥 저기 내팽개두지 마시고요. <laughs> 이전에 직접 관리 방식하고 위탁을 줬을 때 방식하고 실제 그 시민들에 가는 서비스가 정말 개선이 되고 있는 것인지 이것 좀 면밀하게 검토하셔서 관리 방식에 대해서는 한번 그 올해 쭉 진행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튼 이게 뭐 제대로 된 서비스 개선도 안 되고 돈은 돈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더 들어가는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좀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항상 성과 부분, 관리 방식이 어떤 변경됐을 때는 성과 부분과 뭐 이런 것들을 그 뭐 연말이라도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셔서 방식 전환에 대한 것은 한번 이렇게 평가를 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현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예, 황진택 의원님.
네, 황인태 의원입니다. 과장님, 제가 읍면동 보면
네.
소규모 하천, 뭐 국어가 됐든 하천이 됐든 정비 사업을 하고요. 이 토지 정리들이 안 된 부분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관리자가 뭐 어디든지를 막론하고 안성시에 존재하는 그 토지들이기 때문에 일단 그 실태 파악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 하천분이나 구거분지 관련해서 그 정비사업 이후에 그 하천부지로 들어가지 않고 그 농사 짓는 부분에서 서로 다툼이 많아요.
네.
왜? 주인들이 주인 행세를 안 하니까 그런 거고. 이거 보면은 면 지역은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다음에 정비사업을 깔끔히 잘했는데 옆에 토지들이 정리 좀 안 됐어요. 너무나. 그래서 지금 하천 부분에 뭐 농사 짓는 분도 많고, 그다음에 정비 구간 훨씬 떨어지는 많은 면적들이 그 하천 구간보다 많은 면적들이 농사를 지는 분도 많고, 또 불필요하게 방치되어 있는 분도 많고, 이제 그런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실태 조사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이건 토지가 효율적으로 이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이 건설행정과 이제 팀장님도 바뀌셨네. 그 미산지 859 관련해서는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좀 제가 그 민원을 확인해서 그 양반 제가 뭐 20회 이상을 만나고 역시 저한테도 영민원이 발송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그 해결이 안 됐다고 보면은 그 안성시 행정이 좀 문제가 많다 생각하는 거예요. 어차피 대법원 판결 났고 그다음에 법에 의해서 민원인들 해결해 줄 것은 깔끔히 해결하고요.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명확히 좀 이렇게 빨리 좀 끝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안성시가 시민들하고 시하고 뭐 대법원까지 가는 그런 사태를 유발시켰고 또 폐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조치 안 하고 있다. 안성시 행정에 엄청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뭐 담당자 과장한테 물어보면 끙끙거려요. 왜? 뭐 결재권자 결재 안 해줬다고 하니까 할 얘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일 보시는 분들이 그 다 끝난 일로 그 시간을 소모하지 않고 스트레스 좀 받지 않도록 과장님 계실 때 말끔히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막 수년간에 걸쳐서 한 것을 시민들을 무시하고 지금까지 안 해준다는 것은 진짜 이 안성시가 문제 있는 거 진짜 시가 왜 존재하지? 이런 겁니다. 시민들로 소송을 해서 자기 주인인 상전인 시민 소송에서 대번 줬으면 빨리 해결을 해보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까지도 안 한다는 것은 얼마나 시민을 무시하는 그런 행정이 만연되고 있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특히 뭐 국어 전용이나 그 하천 전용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전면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앞에 거 다 자기가 조명 받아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 그 농지를 이용하지 못하게 되고 뭐 개발항이 일어났는데 뭐 제동을 걸고 무리한 돈을 요구하고 이런다는 것은 좀 문제가 많은 걸로 좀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 정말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우리 안성시 공무원들 진짜 자각해야 한다. 특히 선출직들이 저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최종 결정권자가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업무를 깔끔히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없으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건설관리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정만수 건설관리과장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